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는 옛 모습과 새 삶 사이에서 갈등할 때가 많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거듭났지만 여전히 우리의 삶 속에는 과거의 습관과 죄성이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날마다 변화되기를 원하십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베소서 4장 22절부터 24절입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이 말씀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중요한 원칙을 가르쳐 줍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외적인 변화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새롭게 변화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바울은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라고 말합니다. 옛사람은 죄의 본성을 따라 살던 우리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자아 중심적인 삶, 세상의 가치를 좇던 삶, 하나님보다 다 내 욕심을 따르던 삶이 바로 옛사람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은 후에도 우리 안에는 여전히 옛사람의 모습이 남아있을 때가 많습니다. 화를 내고 미워하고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세상의 가치에 휩쓸려 하나님보다 돈과 명예를 더 중요하게 여길 때도 있습니다. 입술로는 하나님을 찬양하지만 실제 삶에서는 여전히 자기 중심적인 모습이 남아 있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옛사람을 그대로 두지 말고 완전히 벗어버리라고 말합니다. 벗어버린다라는 것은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또한 바울은 우리가 단순히 옛사람을 벗는 것에서 멈추지 않고 새 사람을 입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새 사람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능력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또한 새 사람을 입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을 의미합니다. 과거에는 쉽게 화를 냈다면 이제는 인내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과거에는 나만을 생각했다면 이제는 다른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과거에는 세상의 욕심을 따랐다면 이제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사랑 성도님들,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여전히 옛사람의 습관을 붙들고 있지는 않은가? 나는 정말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고 있는가? 나는 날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새롭게 변화되고 있는가? 혹시 여러분의 삶 속에서 아직도 벗어버리지 못한 옛 모습이 있다면 오늘 결단하십시오. 하나님, 제 안에 있는 옛사람의 모습을 완전히 버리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새 사람을 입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시고 새롭게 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저희가 옛사람을 완전히 벗어버리고 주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새 사람으로 변화되게 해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의 말씀으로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새로운 삶을 결단하며 하나님께 변화된 삶을 간구하는 기도를 이 시간 잠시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